흑염소 부작용. 얼마 전에 출산한 딸에게 먹이려고 했는데 살쪄서 싫다는 소리에 고민이라던 지인이 있어서 흑염소에 대한 제대로 된 정보를 알려드릴까 합니다. 몸매 관리에 관심 많은 요즘 젊은 여성들은 아무리 몸에 좋아도 살이 찐다면 안 먹는 분들이 많은데요. 흑염소를 먹고 체중이 늘었다는 분들은 다른 것의 원인이 있을 겁니다. 흑염소 자체는 단백질은 풍부하고 지방이 적고 열량이 낮은 다이어트에 적합한 재료라서 살찔 걱정이 없습니다. 즙을 내릴 때 섞음 한약이 문제가 되는 경우가 많은데요. 간 수치를 높이고 복통과 설사를 유발하며 체질에 안 맞으면 안 좋은 증세가 나타날 수 있는데 그중 하나가 살이 찔 수 있다는 것입니다. 오히려 따뜻한 성질 덕분에 위장을 보호해 소화가 잘 되게 돕고 영양 보충이 잘 되도록 해주는데요. 그래서 소화 기능이 약해진 분들이 기력을 회복할 때 부담 없이 먹기에 좋습니다. 여자들이 아이를 낳기 전 임신이 잘 될 수 있도록 도와주고 출산 후에 산후중 손발저림으로 고생하는 분들에게 유용합니다. 나이 든 여자들은 완경 후 생길 수 있는 안면홍조, 발열, 두근거림, 우울증 등 갱년기 증상을 완화하고 골다공증이나 심혈관 질환을 예방하는 데 좋은데요. 호르몬 생성에 관여하는 아라키돈산 성분이 여성 호르몬의 분비를 원활하게 만들어주면서 이와 같은 효능을 얻을 수 있게 도와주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나이를 불문하고 꾸준하게 섭취하면 좋은데요. 굽고 볶고 끓이는 번거로움에서 벗어날 수 있는 엑기스 형태가 먹기 편합니다. 액체 상태라 몸에 흡수도 잘 되는 장점도 있어요. 강복자 식품에서는 한약을 일절 넣지 않고 물이나 정제수 대신 과일과 야채로만 만들어서 큰 사랑을 받고 있는데요. 진하고 냄새도 안 나고 맛도 좋아서 인기가 많습니다. 다른 곳은 물을 넣고 푹 끓여내는 방식으로 만드는 게 일반적인데요. 강복자 식품은 100% 국내에서 재배한 양파, 흑마늘, 토마토, 브로콜리, 양배추, 오미자를 넣고 여기에서 나오는 수분으로 진액을 만들고 있으며 그 과정에서 혹시나 파괴되는 영양소가 있을까봐 낮은 온도에서 72시간 동안 서서히 우려내고 있답니다. 흑염소도 지리산에서 자유롭게 풀어놓고 기른 암컷으로만 만들어서 퀄리티가 아주 우수합니다. 항생제를 먹이지 않고 풀과 건초만 먹여 기른 데다가 도축하는 것도 불법 시설이 아닌 허가 받은 곳에서 수의사의 검열을 받고 이루어지기 때문에 위생관리도 매우 깔끔합니다. 인공방부제나 향료, 색소 같은 화학 첨가물도 전혀 넣지 않고 담아놓은 위생 파우치 역시 환경 호르몬이 검출되지 않은 친환경 비닐 파우치라서 인체에 전혀 해롭지 않으며 뜯기 쉬운 이지 커팅으로 마무리했습니다. 꼭 데워 먹지 않아도 되니까 외출할 때에도 꼭 챙겨서 하루 2번 꼬박꼬박 챙겨 드시기를 권장드리는데요. 그 외 더 궁금한 내용이 있으면 건강이재산으로 언제든지 문의주세요.